오늘은 벽돌 스킨 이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우선 제 원래 쿠리 캐릭터로 가볼게요. 여기에서 셔츠를 다 빼줍니다. 으, 좀. 바지도 다 빼줘요. 그리고 신체에서 파란색이나 하늘색으로 바꿔주세요. 뭐 다시 바뀔 것 같긴 하지만 헤어도 빼주시고 머리도 빼주시고, 아니 머리는 안 빼주셔도 되고 얼굴 빼주시고 뭐 다 빼주세요. 왼팔도 빼고 오른팔도 빼고 오른다리도 빼고 왼다리도 빼고, 아무튼 여기 이제 상점에 들어가 줍니다. 캐릭터에서 슉 절, 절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도시 여자를 받아줍니다. 무료 획득. 무료니까 사시면 돼요. 그리고 캐릭터로 가서 도시 여자를 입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빼줍니다. 확인됐으면. 자, 그리고 신체에 들어가서 헤어 말고 머리 이거 말고 이거를 해줍니다. 예, 죄송하지만 다시 들어가서 파란색, 그리고 얼굴은 그냥 스킨 이걸로 하시는 게 낫고요. 그리고 헤어 다시 빼줍니다, 전. 그리고 오른다리 이거를 이렇게 빼주시고 왼다리도 빼주세요. 그리고 오른팔은 이렇게 하시고 복장으로는 다 빼줍니다. 근데 여기에 이렇게 생각하면은 상점에 들어가서 복장 가격 무료가 돼 있죠. 셔츠로 들어가 줍니다. 그럼 뒤에 있는데 이건 없습니다. 바지로 들어가 줍니다. 자, I feel blicky, 아무튼 이거를 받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상 쿠리였습니다.